네, 펄어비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이에요. 자, 오늘 영상 클릭해주신 분들 정말 잘 클릭하셨습니다. 이 펄어비스 이번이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살짝 주춤해서 걱정하셨을 텐데요. 앞으로의 주가 방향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아주 깔끔하게 설명 좀 드릴 테니까 오늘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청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바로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자, 펄어비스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게임 기업이죠. 자, 온라인 게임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과 공급 업체입니다. 이제 검은 사막을 이제 개발한 이제 기업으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아실 거예요. 검은 사막. 자, 이 기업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상승 이슈는 이제 영상 뒤쪽에서 말씀드리고요. 먼저 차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월봉 차트를 좀 볼 텐데요. 현재 여러 가지 이 펄어비스 이제 상승 근거가 있는 종목입니다. 제 기법 이론들로 이제 좀 풀이를 해본 결과 이 펄어비스 같은 경우 현재 주가 전망 어떤가요? 정말 현재 가격 위치가 저렴한 가격이다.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이때 이 코로나십구 때와 굉장히 비슷한 이 위치죠. 비슷한 가격대고 가격의 특징으로는 이십사 년도에 이제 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에 하락에 대한 반등이 현재 조금 나온 시점입니다. 현재 반등이 단순 기술적 반등은 아니고요. 상승의 이제 초입, 초입 구간이다. 추세 반등의 초입 구간이다. 중요 가격을 잘 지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 이게 아주 좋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주봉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펄어비스 주가 전망, 현재 가격 위치가요, 지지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최근에 나온 이 하락은요, 이제 큰 이 중요 지지 가격 두 곳을 이탈한 하락인데 현재는 중요 가격까지 반등이 된 그런 시기인 겁니다. 현재 반등이 이제 단순 기술적 반등과 상승 추세가 아니고요. 앞으로 이 상승에 나가는 초입 구간이다라는 것, 이것을 제가 일봉에서 이제 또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 지금 현재 위치가요, 상승이 이제 시작이 되는 이 초입 구간인데요. 좋은 매집과 돌파로 인해서 반등이 다시금 나와준 겁니다. 굉장히 짧은 V자 반등이 나와줬죠. 하락하는 시기로는 좋은 이 눌림목이 필요한 시점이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이제 위치이다. 그러나 이 현재 캔들이 이제 거래량이 조금 높으면서 음봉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러고서 오늘 이렇게 양봉이 떴는데 그렇기 때문에 음봉 때는 사실상 여러분들이 조금 리스크를 걸으셔야 됐겠지만 오늘 양봉이 뜸으로써 굉장히 좋은 위치라는 것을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입니다. 매도가 조금 있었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매수세가 더 강하다. 그래서 매도세가 멈추고 이 시점이기 때문에 반등의 시점으로 상당히 좋은 위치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매도 압력을 세력들이 잘 컨트롤하고 있다. 덕분에 이렇게 상한가도 가고 뭐 상승도 계속해서 나와주면서 강력한 이 상승 흐름을 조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렇게 이제 반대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 단편적인 이 짧은 시야로 이제 멀리 숨어있는 이 변수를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꼭 변수 잡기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변수를 잡고 나서는요, 저는 이 펄어비스 육만 오천 원대까지 쭉쭉쭉 상승할 걸로 보고요. 펄어비스 목표가 말씀드리면 육만 오천 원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이슈 터지고 단번에 육만 오천 원 이상도 뚫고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 이슈에 대해서는 영상 뒤에서 제가 다시 설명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이 펄어비스 세력들이 이렇게 하락을 시킨 뒤에 이 차 매집을 하는 정황이 발견된 거예요. 드디어 이 개미털기를 하고 나서 다음 주부터 찐 상승이 나와줄 걸로 보이는데 마지막 상승이 어마무시한 대폭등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한마디로 더 한 번 더 올려서 크게 먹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상황이 단순한 급등 아니고요. 단순 흐름이 아닙니다. 현재 세력 유입 또는 이 실질적 수급 집중이 발생했다라는 신호로 해석되고요. 저는요, 여러분들 저만의 시그널이 있잖아요. 화살표와 그리고 이 흰 세력선입니다. 자, 그래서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지금 많이 매집되면서 이 자리가 의미가요, 단순 결과가 아닌 전략적 매집으로 해석이 돼요. 굉장히 전략적인 위치로 추세 돌파 시에 본격적인 상승 흐름에 진입할 것으로 보이고요. 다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짧은 시야로는요, 멀리 있는 이 변수 잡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변수 잡기에 대한 이 부분은요, 여러분들 걱정 마시고요. 제가 도와드립니다. 제 번호가 여기 있어요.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 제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펄어비스 변수 잡아드릴 거고 이 차 반등 직전 매수 타이밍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추가로 단기 고점 목표가는 영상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어, 혹시 여러분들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 계신가요? 일 초면 됩니다. 한 번씩 바로 눌러주시고 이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이평선을 좀 봤을 때요. 오 일, 오 일 이평선, 이십 일, 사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백이십사 일, 그리고 사백팔십 일 이렇게 제가 이제 걸어놨는데 빨주노초 파남보예요. 이제 여러분들 좀 보시기 쉽게 그렇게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이제 제가 해놨습니다. 보시면 빨간색이 오일선이잖아요. 오일선이 어때요? 현재 지금 이 남색깔 파남보, 이제 남색깔 이백이십사 일선을 살짝 올라왔어요. 이번 상승으로 확실하게 이렇게 장기 이평선을 뚫고 단기 이평선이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본격적인 대상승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구간 이 펄어비스 매집 이후에 전략적 매집 이후 추세 돌파 시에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회다. 이 기회 여러분들이 우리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아야 되잖아요. 언제 매도하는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저희 채널에서 이 펄어비스 팔 때 문자로 알림 신호 드릴 거예요. 제 번호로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 이 펄어비스 변수는 작용하지만 이건 잡으면 되는 거고 중요한 건 주가 계속해서 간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매매 기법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오늘 이 매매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 매매법은요, 거래량 변동성 매매법입니다. 이제 거래량을 통해서 이 변동성을 예측하는 그런 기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 너무나 이제 기초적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거래량에 대해서 좀 먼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식 거래량은요, 이제 호가에서 매수 혹은 매도의 주문이 이루어질 때 이제 실제로 체결된 거래를 계량화한 것을 의미를 하죠. 이제 쉽게 말해서요, 누군가는 매수했고 매도했고 이 모든 거래를 수치로 표시한 게 바로 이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문제는요, 오직 이 거래량만 보고 뭔가를 이제 해석하려고 하면 거래가 체결된 결과물만 이제 알 수 있는 거고요. 이들의 이 심리는 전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거래량은 이 주가의 위치나 특정 호가에서 체결되는 형태를 함께 보셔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제가 좀 예시를 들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은요, 쓰리빌리언이라는 이제 작년 십일월 달에 신규 상장했던 종목이에요. 지금 보시면요, 첫 상장일에 이렇게 대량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면서 음봉이 강하게 내리꽂은 그런 형태였습니다. 거래가 급감하면서 하락폭이 이제 점차 적어졌고요. 그러다가 거래량이 다시 증가하면서 이렇게 이제 주가가 반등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처음 이 반등이 나온 뒤에 지금 보시면요, 어, 이렇게 윗꼬리가 상당히 길게 나왔단 말이에요. 지금. 그쵸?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통 윗꼬리가 길게 나오면요, 이게 매도세가 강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면 주가는 당연히 상식적으로 하락하는 게 정상 흐름이겠죠. 근데 주가가 어땠나요? 이제 하락을 했나요? 아니죠. 지금 반등이 나왔잖아요. 상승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버틴다라는 것은 이상 징후에 가까워요. 예, 거래량이 꾸준히 발생하는 것은 매도세도 아주 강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인 즉 더 이상 이 매도세가 발생하지 않는 순간이 오면요, 주가는 강한 매수세와 함께 상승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이때 어떻게 하셔야 돼요? 당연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모아 가셨어야 하는 타이밍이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다음 종목으로 네, 루닛이라는 종목입니다. 이십삼 년도에 이 종목이 이제 천장의 패턴을 만들고 나서 일 년 넘게 하락했던 이런 종목이에요. 이제 고전적인 기술 분석에서 이제 거래량 이용해서 바닥 잡는 방법에서 이 패턴이 조금 여러분들 눈에 보시기 편할 것 같아서 루닛 가져왔는데요. 흔히 이 고점 부근에서 대량 거래 대금이 이렇게 발생하면요, 고점 징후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이유는요, 바로 이 고점에서 발생한 거래량을 뛰어넘는 이제 매수세, 매수세가 등장하지 않는다면 주가 돌파가 이제 되지 않습니다. 어, 주가 돌파는커녕 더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 루닛처럼 이제 거래량이 감소하는 이 추세를 계속해서 가다 보면요, 당연히 주가가 하락을 하겠죠.
그렇게 이제 감소하던 거래량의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이 강력한 이 거래량, 거래 대금이 발생하면요, 기술적으로 이 바닥의 신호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눈치챌 수가 있어야 됩니다. 루닛 역시 지금 강력한 이 거래 대금, 거래량으로서 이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일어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죠. 지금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화살표가 나옵니다. 제 화살표, 저의 이 화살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요 이렇게 매매 기법도 매매 기법이지만 이 화살표가 발생하면 제가 이 세력선으로 이제 지금 보이시죠? 흰 색깔 세력선, 세력선으로 매집이 됐는지 보고 이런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루닛 역시 이때 집중하셨으면 굉장히 큰 상승을, 이제 상승 수익을 맛보실 수 있었다라는 말씀이고요. 자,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 마지막 하나 이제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종목 넥스트 바이오메디컬인데요. 이제 최근에, 최근은 아니죠. 이제 일 년 정도 됐으니까 일 년 정도 전에 이제 상장했던 종목인데, 어, 전고점을 이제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좀 인상 깊게 남아서 이 패턴을 좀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이 구간이 있고 이 구간이 있어요. 자, 여기를 A라고 칭하고 이곳을 B라고 칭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이 긴 윗꼬리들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하락 마감하는 상황이었어요. 그 이유는 바로 이 거래 대금에서, 거래량에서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어때요? 거래량 전무하죠. 전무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은 사실상 이렇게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제 구간이었고요. 이 종목이 이제 상장 이후에 급등이 많이 나오고 나서 그 거래 대금이 터졌던 자리, 이 구간을 좀 보세요. 거래대금 상당히 많이 터졌기 때문에 이렇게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와줬죠. 그래서 지금 이 돌파까지 지금 일어날 거래대금까지는 아니지만 사실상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발생하는 날에 장대 양봉이 이렇게 같이 이제 발생된다면 어 이거는 거래량과 변동성의 관계가 확실하구나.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시기구나 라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이날도 이렇게 여러분들 화살표가 나와줬죠. 그리고 이 세력선, 세력선도 같이 매집이 됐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제 세력선으로만 봤을 때, 그리고 화살표랑 같이 봤을 때, 여기에 거래 대금까지 함께 봤을 때 넥스트바이오 이 큰 상승을 충분히 먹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결론적으로 좀 말씀드리자면 이 거래량 이제 일정 수준 유지를 좀 하는 게 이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좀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큰 종목이란 것을 아셔야 되고 관심을 가지신 만한 그런 종목이기도 하고요. 다만 이제 주가가 상승하는데 그 상태에서 거래량이 일정 부분 좀 이렇게 감소를 한다면 좀 보수적으로 좀 잡고 들어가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무래도 이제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삼백 가지 정도의 매매 기법이 머리에 이제 숙지가 돼 있는 상황이고, 이게 과장이 아니라 한 가지 한 가지 기법이 정리되면 변형이 나오다 보니까 삼백 가지 그 이상으로 사실 늘어나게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여러 가지 매매 기법을 변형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또 매도하는 곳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잘 사서 여러분들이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보시다시피 이 거래량 언제 나올지 우리가 압니까? 절대 몰라요. 이건 사실은 제가 설명드린 건 책에서도 볼만한 차트 이론입니다. 그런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차트 이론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보시는 이 세력선과 더불어서 이 화살표, 이게 키포인트다. 그래서 이 화살표와 더불어서 제가 수식을 걸어둔 화살표와 더불어서 이 세력선 발생하면요, 제가 매집됐는지 세력이 매집됐는지 보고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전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 영상으로 제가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하고 있는데요. 타점이란 것은 우리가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요, 빠르게 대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다 찍고 완벽하게 영상 다 찍고 어, 유튜브에 업로드하니까요, 시간이 꽤 오래 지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구나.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피드백을 드려야 되는구나. 어, 그 부분을 느끼고 제가 이렇게 제 전화번호를 오픈을 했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 제 번호이고요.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 필요하다 하시는 분 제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신호 드릴 거예요. 어때요? 방법 간단하죠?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펄어비스 단기 고점 목표가는 영상 뒤쪽에서 말씀드리겠다라고 했는데요. 저는요, 이 펄어비스 이제 곧 삼만 구천오백 원 간다고 보고 있고요. 앞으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육만 오천 원대까지 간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단편적인 짧은 시야로 보면 멀리 숨어있는 변수 잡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보완 꼭 해주셔야 되고요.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기 위해선 변수 꼭 잡아야 됩니다. 이 부분 걱정 마시고요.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변수는 작용하는데 중요한 게 뭐다? 계속해서 간다. 주가가 간다라는 겁니다. 저도 전업을 뛰고 있어서요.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요. 좋은 방향 잡아드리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삼 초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때 이제 같이 알림 신호를 좀 드릴 거고요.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팔았거든요. 제가 유진 로봇, 유진 로봇 진행을 해서 이십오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자, 펄어비스에 대한 이 기업 에 대한 부분과 뭐 상승 이슈 제가 영상 뒤쪽에서 역시 말씀드리겠다라고 했는데요. 지금 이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붉은 사막에 대한 효과, 이게 좀 기대감이 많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신작에 대한 출시 기대감이죠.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콘솔 가격이 좀 올랐어요. 콘솔 가격. 이거에 대한 이슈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주식 선물 이 단계, 이 단계 가격 제한폭 확대에 대한 요건에 도달했다라는 거. 이 주식 어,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 이 크게는 이렇게 세 개의 지금 이제 이슈가 좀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서 좀 중요한 포인트는 신작 게임의 성장과 더불어서 주식 선물 이 단계 가격 제한폭 확대 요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아무래도 현재 펄어비스가 검은 사막이라는 게임을 성공시키고 붉은 사막이 지금 나왔기 때문에 기대감이 가장 높은 시기고요. 붉은 사막은 지금 피씨 이제 콘솔 게임으로서 뉴스에서처럼 이제 도널드 트럼프의 상호 관세로 지금 긴장감이 좀 고조된 상태예요. 그리고 또 현재 시장에서 가격의 하락을 예상하는 이 주식 선물 이 단계 가격, 가격 제한폭 확대 요건 도달, 이게 된 상태로 현재 기업과 가격의 위치를 좀 중요시 봐줘야 되는 그런 이슈들이 있다. 어, 그런 만큼 현재 펄어비스 가장 중요한 게요, 주가 전망에서 바로 뉴스입니다. 뉴스. 뉴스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 퍼센트씩 등락이 엄청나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펄어비스 관계자에게 앞으로의 뉴스에 관련된 강력한 호재 내용에 대해서 세력 시나리오를 속보로 좀 받았습니다. 이 정보를 받은 지 얼마 안 됐고요. 여러분들 정말 이 자금이요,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내용이. 그래서 완벽하게 지금 펄어비스만의 개별 이슈고요. 여러분들 개별 이슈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당히 중요해요. 이 개별 이슈로 다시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보여요. 우리는 지금 여러분들 이 펄어비스 보시면은 두 번째 대상승 나왔을 때 그때 수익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지금 수익이 잘렸거나 이제 여러분들 손실 중이신 분들 상당히 좀 있는 것으로 알아요. 그래서 제 정보와 인맥을 총동원해서 지금 펄어비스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데 성공했잖아요. 한마디로 지금 세력들한테 절대 속지 말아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주가 올릴 때요, 세력이 뉴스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만 혼자 올립니다. 그리고 개미들한테 물량 떠넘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럴 때 딱 두 가지를 아셔야 돼요. 첫 번째는요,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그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지, 두 번째는 매수와 매도에 대한 이 세력 시나리오, 이걸 차트적으로 녹일 줄 아셔야 돼요. 자, 딱 두 가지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요, 앞서 무슨 뭐 펄어비스니 신작 게임이니 뭐니 이런 거 미리 여러분들 지금 이제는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그 뉴스들은 다 났고 이 차트에는 다 적용이 됐다라는 거죠. 앞으로는 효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아셔야 되는 거는 바로 여러분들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 시나리오.
이걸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이 개별 이슈를 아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 이슈 해당 정보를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펄어비스 제가 목표가 얼마 말씀드렸죠? 육만 오천 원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시장 상한가하고도 굉장히 잘 부합하기 때문에요. 이슈가 발표 나고 나서요, 여러분들 상한가에 상한가 두 번은 갈 것으로 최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살짝 또 꺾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남는 돈이라도 좀 살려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물론 펄어비스 뭐 사라고 사라고 권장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 나고 그때 아 이걸 미리 좀 알았더라면 하고 후회하실까봐 제가 받자마자 미리 공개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요, 사실 여러분처럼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가는 거 보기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혹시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요, 제 영상 그냥 꾸준히 챙겨만 주시면, 챙겨봐 주시면 저는 그걸로 감사드립니다. 이 정보 제가 다 이제 여러분들 공개해 드릴 거고, 어, 지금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계속해서 저한테 정보 이제 도움 받고 계시는데, 오늘 처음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받아보시고요. 여러분들 한번 스스로 검증을 좀 해보세요. 이제 어렵게 구한 정보지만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공유해 드릴 겁니다. 이걸 유튜브에 그냥 올리면 유료로 팔아버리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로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함께 세력 시나리오 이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급하게 정보 받고 영상 만들어서 조금 두서없이 말했는데요. 연락 주시면 미공개 호재 내용 그리고 세력 시나리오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깜짝 놀랄 준비하셔야 될 겁니다. 주식의 새로운 세계가 펼쳐질 테니까요. 자, 이제 펄어비스 좀 마무리할 텐데요. 이제 곧 얼마 간다라고 말씀드렸나요? 삼만 구천오백 원. 그리고 이제 그 이후 육만 오천 대까지 간다고 보고 있는데 이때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기 위해서는 변수 꼭 잡아야 됩니다. 이 부분 걱정 마시고요. 여러분들 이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자이신 분들 위해서 제 번호 오픈해 놨고요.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보신 것처럼 제 정보와 인맥 그리고 이론을 적용해서 저희 채널에서 펄어비스 여러분들 매도할 때 타점 알려드릴게요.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 그리고 펄어비스 변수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 시나리오까지 함께 모두 이제 여러분들 받으시기 원하시는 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무료니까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